오케이, 여러분들의 댓글에 의해서 지금 바로 알았는데 바로 시즌 6인가요? 골드함 바로 신규 brawler 벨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확인, 이전 시즌에서 상자를 깔 수가 있는데 일단은 요거 활성화 시켜야겠죠? 249보석 확인. 이러면은 상자 오픈하면서 벨을 좀 받아봐야 될 텐데 일단은 첫 스킨 콜트를 굉장히 좋아하는 저로서는 나이스한 총잡이 콜트 나왔고요. 그리고 메가 상자 이런 거 까기 전에 일단 요거 오픈하면은 벨부터 받는 게 효과적이지 않나요? 지금 30이면은 이거 보석이 될지 모르겠다. 가보자. 되네. 오케이. 46번째 brawler 벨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목소리 지린다. 신규 brawler 벨이고요. 여섯 번째 chromatic brawler 테스트를 가볼 거고, 일단 메가 상자 쭉쭉쭉 까주면서 레벨업부터 PP도 받아주고, 오케이. 그리고 레벨을 어느 정도 좀 올려놔야지 가젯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Bang. The Gold Arm Gang says hi. I've got you in my sights.
7레벨부터였나요? 7레벨. 이제 여기서 스타파워랑 저것만 나오면 되죠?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아직까지 안 보이네. 메가 상자 한 번 더. 만레벨 됐나 본데요 지금?
Suck it up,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자, 선택을 누르고 만레벨 된 것 같은데요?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아, 됐네요. 이러면은 가젯이랑 스타파워 하나 얻어야 되는데 이게 나올 확률이 극악이라서 한번 요거 남은 거 돌려보도록 하고, 그래도 보여드리려면은 가젯이랑 스타파워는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받기. 오케이! 가젯 나와주면 thank you지. 적이 건드리면 폭발하는 함정을 바닥에 설치합니다. 함정은 500만큼 피해를 주고 폭발 범위에 휩쓸리면은 3초 동안 슬로우 확인했고, 근접을 상대하기 굉장히 좀 좋겠네요. 상대편이 들어오는 것도 일시적으로 막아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전 시즌에 가서 요거 스타파워 얻으면은 바로 기기. 저도 몰랐는데 이게 60개나 쌓여있더라고요. 저는 시즌이 바뀌면 이게 사라질 줄 알았는데 사라지지는 않고 50개 까면 그래도 1% 확률이라서 스타파워 하나는 주자. 오하우 와우. 긍정적인 피드백. 전기 볼트가 명중할 때마다 벨이 25%의 보호막을 얻습니다. 금리빨 꼈네. 확인했습니다. 이러면은 벨 풀 세팅 됐고, 일단 메커니즘을 좀 확인하기 위해서 체험 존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tta secure the bag.
저도 그냥 저거를 봤는데 영상으로. 참고로 현재 브롤스타즈에서 기본적인 사정거리가 가장 긴 brawler라고 보시면 됩니다.
Time to shoot and loot.
보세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돼. 탄속도 그렇게 느린 편도 아니고요. 엄청 깁니다. 엄청 얇고. 그래서 한 대 맞추면은 1500, 1500 이런 식으로 확인했고요. 그리고 가젯 같은 궁극기부터 보죠. 궁극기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길게 쓰면은
Oh, that's gonna leave a mark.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이게 없으면은 이거 표식 제어되는 것 좀 보죠. 되게 오래 가네 표식이.
표식이 이렇게 오래 가나요? 잠깐만. 표식이 안 사라지는데? 얘 한번 써보자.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표식이 바뀌었어요. 아까 2000 들어갔는데 지금은 1540 만레벨 기준. 얘는 2000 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첫 타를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거네. 그리고 가젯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덫을 하나 설치하네요. 자기가 서 있는 위치에다가 설치를 하는데 적이 있는 곳에 붙었다고 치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터지면서 약간의 그 보처럼 뜨득뜨득 막 소리 나면서 delay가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거는 splash가 아닙니다.
Bang.
그래서 우리가 딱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원거리 굉장히 좀 최적화되어 있어서 상대편이 붙으면은 이 가젯 하나로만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붙으면은 에드거 같은 게 붙으면은 대응하기가 힘들 것처럼 일단 보이고, stat도 보시면은 공격이 5개인데 방어가 1이고 util이 3입니다. 그리고 설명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일반 공격이 이제 일정 피해가 시간이 지난 후에 가까운 다른 적에게 튕겨나가 피해를 준다. 해당 효과는 범위 내에 적이 없을 때까지 반복. 그러니까 붙어있으면은 엄청난 데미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표식이 남긴 특수 공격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벨만 적용이 되는지 아니면 다른 brawler가 공격을 했을 때도 데미지 증가가 적용이 되는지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요것만 한번 테스트 다시 한번 가볼게요.
Time to...
근데 얘네가 원콤이 나서 ammo는 한번 보겠습니다. 적당히 느린 편에 속하는데 보통에서 조금 느린 정도? 얘네가 지금 원콤이라서 이게 죽거든요. 원래 이게 살아야지만 근처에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 빛나면서 그렇게 오래 가는 것 같진 않은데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긴 하는데 이게 오래 가네. 이게
Oh, that's gonna leave a mark.
엄청 오래 가는데요. 보시면 데미지가 약간 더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대충 메커니즘 확인했고, 이러면은 솔로 showdown 또 원거리 brawler가 뛰기 좋은 맵이 좀 등장을 했는데, 아무래도 오늘 촬영하고 오늘 올라가는 영상이다 보니까 편집은 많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일단은 이제 봇밖에 없으니까 유저들이 있을 때까지 좀 돌려볼게요, 제가.
Come on, let's go, gang.
오케이, 유저들 걸렸네요. 한 50점 올리니까 유저들 만나는 것 같습니다. 상자를 때려도 이게 저렇게 되는구나. 한 대? 이게 궁극기, 아, 이거 지금 위험한데 이거. 자, 빠지네요. 사거리가 길어서 이러면 여기 잡힐 거고. 오케이, 빠졌어. 쟤. 잘 가시고. 야, 까비. 잡아줘. 나이스.
왕범? 이거 에드거가 밑에서 점프.
Ah, suck it up, Buttercup.
오케이. 이러면은 이거 가젯으로 버텨야 되는 건데 이렇게 이게 힘들어요.
I got a job. This ain't over.
그러니까 이게 힘들어. 이렇게 붙으면은 이길 수가 없어. 즉, 이 brawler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틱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나요?
Now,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틱이 이제 완전 장거리인데 throwing이긴 하지만 붙으면은 이제 가젯이 없다는 전제 조건 하에 되게 불편하잖아요. 근데 틱보다 더 생존율이 안 좋은 brawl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거 가젯으로 slow를 걸어서 상대편을 제압하기에는 힘들죠, 아무래도.
I'm shoulder to the holder.
아, 또 각이 안 나오고. 이거 showdown에서 듀오 아니면 진짜 솔로로는 힘들 것 같은데요? 전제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 brawler가. 아우 씨, 아프네. 나 사거리 긴데 그래도 한 대 맞으면 죽을 텐데 이거? 사거리가 엄청 깁니다. 그래서 이게 최대 지금 장점인데 파이퍼 같은 brawler보다 지금 생존기가 안 좋아서 좀 잘 써야 하는. 아니 왜 자꾸 나를 견제해? 어? 나 견제하면 안 되지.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Nice. 대기. 누구 죽었나? 오케이. 센터도 벨. 여기에 지금 하나 있지 않나요? 오케이. lag 걸린다 지금. Lag 걸린다, lag 걸린다.
Hey, I got a job to do.
설마 red 와이파이? 얘 뭐냐? 얘 왜 이렇게 직진하냐? 무섭게. <laughs> 왜 이렇게 직진해 얘? <laughs> 아이씨, 아, lag 걸려 자꾸 막 버벅버벅거려. <laughs> 진짜. 한 100점까지는 올려야 그나마 좀 정상 게임을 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유저들이 좀 걸렸으니까.
Now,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아, 요즘 서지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서지 확인. 제 견제할 거라서 아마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에드거는 환영이야. 에드거 컷.
Stop whining.
이거 때려주면은 제가 안 좋아서 들어오나? 안 들어오네요. 한 대? 사거리 길어서 이거 잘못 걸리면 이렇게 골로 갑니다. 그러니까 손이 카운터인 듯한 느낌? 잘랐지? 이게 안 잘려? Nice.
Gotta do everything myself.
강력크.
Nothing beats a well-welding welder's weld.
근데 상대편이 붙으면 답이 없긴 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파이퍼는 도망가거나 이제 가젯으로 벌리기라도 하지, 얘는 무조건 맞고 들어가야 되니까. 어쩌? 아, 까다로운 숙취가 들어왔네 또. 3명. 얘들아 좀 싸워라 좀. 붙어야지, 붙어야지, 붙어야지. 일로 가자. 오케이. 이게 원래 파이퍼에 좀 아슬아슬하게 안 닿는 거리인데 이게 다네.
Nothing beats a well-welding welder's weld.
와, 사거리가 진짜 오지게 길긴 합니다. 와, 씨. 사거리로 먹고 살아야 되네 얘는. 아예 그냥 붙게끔 하면 안 되네 지금 보니까. 부시에다가 가젯 한번 깔아주고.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안 맞았어? 한 대? 사이드? 까비. 여기 가면 slow 걸리는데? 아니 좀 빨리 좀 싸우자 야. 아 진짜 귀찮아 죽겠다.
Nothing beats a well-welding welder's weld.
얘도 가젯 한번 깔고. 이거 까는 거 아마 보일 것 같은데요? 안 보이나 아예?
Oh!
shield가 되게 오래 안 가네 지금 보니까. 거기 가면 slow 개꿀. <laughs> 다음 까봅시다.
First we shoot, and then we loot.
이거 오픈형 map에서 파워리그에서 좀 나오겠네요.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아플 텐데 나 아퍼다.
Gotta do everything myself.
이거 손 좀 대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brawler라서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붙는 막 스튜 이런 애들이 골치 아프긴 하다. 저걸 안 때려? 와 이걸 안 때리는 건 좀 오반데. 잘 가시고. 야 이거 안 죽어? 어?
You messed with the wrong ma.
아 <laughs> 애들 다 숨어있네. 피곤한데요? 거기 사거리 된다 친구야. 이렇게 무빙 치면서 오냐 애들이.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아우 아파 씨.
You can run, but you can't hide.
한 대. 이거 안 때려주나? 그렇지 때려줘야지. 아 스튜 팔다리에요. 기다려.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이러면 내가 힘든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요 지금? 하나. 한 대 들어갔지. 오케이. 이러면 눈쟁이 잡아주고. 눈쟁이 좋았다. 아 스튜 같은 brawler. 야 이거를 저걸 들어가네 무식하게.
I've got you in my sights.
한 방으로 한 방으로. 후!
Stop whining.
확실히 사거리로 먹고 사는 거 맞네. 근데 붙는 brawler 뭐 스튜, 에드거 이런 거에는 좀 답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That's why they call my sizzle is ready to sizzle.
이거 가젯 하나로 그러니까 생존기 부재가 너무 커.
Time to turn and burn.
얘를 확실히 그 보호해줄 수 있는 brawler가 있으면은 모르겠는데 3대3은 또 해봐야겠네요. 그러니까 에드거 같은 이런 애들이 좀 안 좋아. 무서워. 오케이? 아프죠? 아 이런 애들 이거 빼야 돼 이거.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이런 빼야 되고. 오케이? 대기해야 돼 지금.
I'm the leader of the gang.
위험해. 이거 에드거 궁 돌면 저도 위험하거든요? 에드거 컷? 아 까비 까비. 덫에 걸려가지고 지금 slow 걸려서 됐는데.
Oh, so you think you're tough, huh?
Nice. 이쪽 컷. 이러면은 이쪽 열리고, 아이고 스는 조금 불편한데. 오케이. 데미지는 그냥저냥 나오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뭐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엄청 잘 나오는 듯한 느낌도 아닌데.
This is for you, son. Ha, just kidding.
기다려봐.
Oh, that's gonna leave a mark.
한 대? 잘렸죠? Nice!
Stop whining.
다 잡는다, 다 잡. 스튜 내 거 다 주워 먹어 진짜. 내가 다 kill했는데.
Hey, I got a job to do.
미쳐버려. 기다려봐. Nice!
I'm the leader of the gang.
아니 이거 주워 먹으러 오는 거 형님 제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laughs> 얘만 뭐야. <laughs> <laughs> 어떻게 도는 거야 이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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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 팬이신가 본데요? 아이, 뭐야, 누구야. 후릉님. 후릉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다, 따봉.
Ah, suck it up, Buttercup.
하트, 하트. <laughs> 아, 팬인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일단, 전판 후릉님.
Nothing beats a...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감사드립니다. 나 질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 진짜. 저분 빡게 맞으면은. 어우, 야스. 이거 아픈데? 얘 자꾸 붙으니까. 오케이, 예상한데? 정전기로 안 죽나요? 추 확인했고. 나이스 컷. 예상?
Oh, did you burn yourself?
예상 좋았다. 이렇게 애들이 올 것 같은 동선 막 이런.
Hey, I got a job to do.
아, 얘 지뢰 깔았었네요. 이게 안 보이네, 지금 보니까. 이러면은 동선에 깔면은 좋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 스튜야 진짜 아프다. 너 한 대 맞으면 죽잖아. 오케이, 빼주시고. 오케이, 스튜 빼주시고. 아, 스튜가 진짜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네. 왠지 모르겠는데. 이런 데 한번 깔아줍니다. 이런 데 한번 깔아주고. 오케이. 아, 근데 이렇게 벽이 있으면 진짜 때리기가 곤란하네요, 많이. 오케이. 야, 둘이 편먹고 나 조지는 거 싫어하냐, <laughs> 진짜. 이건 좀 아니야. 저런 거 때려줘야 되는데. 센스가 없네. 둘이서 나 때리면 좀 거시기하다.
Show some respect.
아니, 네 둘이 싸워야지. 솔직히 좀 너무한 거 아니냐? 한 대. 한 대. 아, 저기 안 잘리네요. 아, 피곤해. 아, 진짜 티밍 진짜 씨.
Crime does pay.
너무 아파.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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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Mom never misses.
자르자, 자르자. 아, 자르자, 자르자.
You got me.
나이스! 자르고 죽었어요. 나 2등이야. 아니, 이제 너무 심해 이거. 지금 100다리도 안 되는데 무슨 저렇게 해. 아, 어쨌든 10레벨 찍고 스타파워랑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단 500을 찍고 제가 더 돌려봐야 될 것 같고, 여기 나옴과 동시에 지금 파워리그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파워리그가 지금 초기화가 돼서 이전 시즌에 신화 원다리까지 솔로리그로 찍었었는데 솔로 한 2나 3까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고, 시즌이 종료가 65일이나 남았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빡김 한번 돌려보도록 하고 벨 파워리그에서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패스!